수어 습관 문혁입니다. 네, 어, 잘들 지내고 계시죠? 네, 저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어, 예전에 있었던 교회에서 예, 어, 일주일에 한 번씩 무조건 수화를 한 문장씩 가르쳐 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어, 진짜 많은 단어를 했는데 다 기억 못 하세요. 이제 나이들이 좀 있으시니까 뭐 집사님, 장로님, 권사님 뭐 막 이런 분들이 했는데 칠 년 동안 열심히 막 가르쳤는데 딱 하나 나, 단어가 남은 게 있어요. 하나 기억하시더라고요. 뭐 기억하셨을까요? 안녕하세요. 오늘 배울 단어는 뭐 이겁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배울 단어는 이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문장을 매주 바꿨지만 결국에는 한 단어 남았어요. 근데 이 단어 하나 남은 게 되게 크더라고요. 예. 농아인들이 막 왔다 갔다 하면 무조건 붙잡고 두려워하지도 않으세요. <laughs> 그러면 농아인들이 깜짝 놀라요. 예. 수화파, 수화파. 예. 그러면 제가 말하죠. 아, 수화파, 수화파. 우리 교회 다 수화파. 막 그러면 사람들이 막, 막 이렇게, 이게 어떤 교회인데, 어떤 청인 교회인데 막 이러면서 막, 예, 그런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수화 습관, 예, 수어 습관 들어오시는데 어, 단어들가 너무 많아요. 외우기 어려워요. 예, 당연히 어렵죠. 예, 여러분들이 수험생이거나 수어를 막 지금 막 사용 중이거나 그러지 않으시면, 예, 이게 막 외워지겠어요. 예, 하지만 남는 게 있다는 거죠. 뭘, 뭘까요? 수어 습관. 아, 수어라는 수화, 습관이라는 수화. 요거 두 개는 남지 않을까. 왜냐면 지금, 어, 백 몇 번이요? 한 거의 이제 한 백이십 번 뭐 이런 식 백삼십 번 동안 한 번도 거르지 않고 매번 본 수화가 하나, 두 개가 있는 거죠. 여러분들한테. 뭐예요? 수화, 습관, 문혁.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자, 어, 자주 들어오시고, 예, 자주 들어오시면, 예, 수화가 조금씩 조금씩 계속, 예, 는다고 생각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 오늘 배울 단어는요, 뭐냐면 의심이라는 수화입니다. 네, 의심하지 마세요. 네. <laughs> 네. 자, 의심이라는 수화는 어떻게 쓰냐면 검지, 엄지 검지를, 아니, 아니, 검지, 검지 중지를 얼굴 뺨에, 예, 이렇게 하시면 뺨에 대시고 붙이지 마시고 벌려, 살짝 벌리셔서 너무 벌리진 않아도 되고요. 위아래로 이렇게 하면 의심하다입니다. 의심하다. 되셨죠? 이렇게. 네, 의심하다. 그럼 얼굴 표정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얼굴 표정은 하... 이렇게 쓰죠. 네, 이렇게 쓰지 않아요? 이렇게 쓰지 않고 하...
네, 의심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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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심하다라는 수화 이렇게 씁니다. 의심하다, 의심하다. 많이 쓸까요, 안 쓸까요? 많이 쓰죠. 의심이라는 단어 쓰는데, 근데 요 모양도 쓰지만 또 똑같이 많이 쓰는 게 있어요. 의심하다 할 때 뭐가 중요하다고 그랬죠? 손 모양보다 더 중요한 건 사실은 눈 표정. 네, 그래서 어떤 수화를 하든, 예, 좋아하면서 아 싫어, 아, 맞아, 아, 기쁘다, 아, 뭐, 뭐 수화, 아, 뭐 습관, 아, 막 이런, 하여튼 결국에는 눈이거든요. 예, 눈 모양. 그래서 눈 모양을 본딴 의심이라는 수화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씁니다. 눈에서 레이저 광선을 발한다고 하죠. 그런 느낌인데 레이저를 쏘는 건 아니고 의심은 의심을 쏘는 거예요. 그래서 눈을, 눈초리를 꾸불꾸불꾸불 이렇게 씁니다. 의심하다, 의심하다. 완전 고급 단어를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laughs> 어디 가서 막 의심하다라는 단어 알려달라면 이거밖에 안 가르쳐줘요. 네. 자, 의심하다. 이야, 수지 맞으셨어요? 네. 자, 의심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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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심하다. 어려운 단어예요. 예, 중급반이나 가셔야 뭐 배우실 수 있는 단어예요. 의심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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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심하다. 그래서 네, 이렇게 하면 의심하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저를 의심하면 이렇게 쓰겠죠. 네, 딴 사람이 나를 의심하면, 네, 저 사람이 나를 의심하면, 저 사람이 나를 의심하면, 네, 이렇게 되겠죠. 네, 의심하다, 의심을 받다, 의심을 하다. 너 어저께 어디 갔다 왔어? 학교 끝나고 어, 전화도 안 받고 뭐 이상해? 하면 의심하다. 그쵸? 네. 너 누가 아, 뭐 어디 피씨방 갔다 온 거 아니야? 엄마가 막 의심해요. 네, 그때 의심하다. 네, 막 이런 의심하다. 네, 의심하다. 어렵지 않으시죠? 이게 안 되시면 당연히 기초반이죠. 네. 자, 이렇게 꾸불꾸불. 자, 꾸불꾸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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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불 되세요? 네. 제가 애를 쓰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많이 쓸 일이 없거든요. 수화하면서. 자, 다시요. 자, 꾸불꾸불 꾸불꾸불인데 눈앞에서 한 번만 쓰시면 돼요. 한 번만. 자, 뭐 막 수화하다가 이 사람, 이 사람이 끝이에요. 네. 지금처럼 이렇게 많이 보여드리지 않아요? 지금 한 스무 번은 보여드린 거 아니에요? 네. 의심하다. 하여튼 의심하다. 됐죠? 의심을 받다, 의심을 하다. 네. 자, 그러면 이 사람이랑 이 사람이 서로 의심을 하고 있어. 그럼 어떻게 할까요? 지난번에 말싸움, 아니, 싸우다 할 때 이거 한 거 기억나시죠? 똑같이 꾸불꾸불 꾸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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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서로 의심. 만약에 내가 당신을 의심하는데 당신도 나를 의심하고 있어. 그러면 네. 그래서 이게 의심의 눈초리가 이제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네. 이제 무슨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네. 이런 수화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근데 이 수화들이 정말로 아, 수화가 살아있구나 라는 역동성을 느끼게 하고, 또 하나는 수화가 능동과 수동이라는 부분이 되게 되게 자유롭게 넘나드는, 네. 의심을 받다, 의심을 주다, 뭐 의심을 하다, 의심을 뭐 이런, 이런 서로 의심하다, 뭐 이런 게 주어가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뭐 이런 것들이, 그래서 동사, 수동태, 형, 능동태 뭐 이런 것들이 한 방에 막 해결이 돼버리는, 예, 수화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어, 단어를 하나하나 두 개를 외우시고 그거를 어떻게 응용 동작이 되는지를 보시고 그걸로 어, 우리 한국어적인 사고방식을 그냥 수화로 전환을 시키시는 수밖에 없는데, 무슨 말씀인지 어렵죠? <laughs> 네, 네, 그냥, 그냥 외우세요. 자, 의심하다 되셨죠? 네, 어, 어렵지 않습니다. 의심하다. 네, 고급 단어이지만 어려운 단어, 어려운 단어이지만 그래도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거. 자, 기초반들은 이렇게 의심하다, 의심하다. 네, 되셨어요. 의심하다, 의심하다. 네, 잘하셨습니다. 네, 어, 하루 오 분 자주자주 들어오시고, 네, 고급 수화를, 아, 아주 값진 보석 같은 수화를 지금, 네, 가르쳐 드리고 있다는 거, 배우고 있다는 거, 그런 자부심 가지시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